안녕하세요. 아티스트 송춘세입니다. 이번 프로젝트 강강술래는 금강과 물을 주제로 노래, 춤, 그리고 음악이 흐르는 공연을 준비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10월 16일 오후 5시 세종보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초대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음악하는 키미스트리오의 김철중입니다. 벌써 올해 가을이 성큼 다가왔는데요. 저희가 금강에 어울리는 이번에 공연을 준비했으니까 많은 분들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정말 정말 기대가 됩니다. 강강술래 음악회에서 뵐게요.